안녕하세요. 알콩할미네입니다. 이거 무청 시래기는요, 저희 이제 이거 앞전에 알타리에 담고 이렇게 이제 깨끗한 거를 제가 이렇게 삶아 가지고 놔둔 거예요. 그럼 이게 만약에 질기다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벗기시면 돼요. 근데 지금 거는 아직 그렇게 질기지 않아요. 아주 이렇게 연해요. 그리고 이제 김장할 때 이럴 때는 좀 질겨요. 그런 거는 이렇게 이제 벗겨 가지고 쓰세요. 요거는 이제 삶은 게 오백 그램이에요. 물기는 꼭 짰습니다. 저희는 이거를 이렇게 아주 송송 썰어 가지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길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할 겁니다. 요거를 이제 볶기 전에 양념을 좀 해서 쪼물쪼물 해가지고 볶으면 좋아요. 뭐 진간장 두 스푼입니다. 된장입니다. 한 스푼. 요 된장은 저희는 이제 시판이에요. 멸치액젓은 아주 조금 반 스푼입니다. 들기름이에요. 들기름 세 스푼입니다. 고춧가루 두 스푼입니다. 이렇게 해서 밑간을 좀 조물조물 해 놓으세요. 바로 그냥 볶는 것보다 이렇게 양념을 해갖고 조금 이따 볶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해 놓으세요. 그리고 청양고추는 이 정도 되는 거 두 개입니다. 그냥 이렇게 송송 썰으세요. 홍고추 반 개입니다. 양파도 중간 정도 되는 거 반 개입니다. 양파도 얇게 채를 쓰세요. 이거는 이제 쪽파입니다. 이만큼. 이제 쪽파는 없으시면 그냥 대파 쓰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쪼물쪼물 해놓은 거를 이제 볶으세요. 볶을 때는 식용유를 아주 조금 이렇게 한 반 스푼 정도만 넣으세요. 들기름만 넣는 것보다 이제 요거를 좀 섞어서 넣어야 더 부들부들해져요. 다음에 이제 양파, 파만 남기고 이렇게 넣으세요. 이제 생수를 한 컵만 넣으세요. 요 무청은 이제 오래 좀 볶아야 부들부들해져요. 한, 한 컵 들어갑니다. 불을 켜세요. 뚜껑을 좀 이렇게 닫으세요. 저희 이제 중불에서요, 이렇게 뚜껑 덮고 끓기 시작하면서 오 분 정도 이렇게 이제 볶았습니다. 마늘이에요. 세 스푼. 마늘은 저는 이제 항상 이렇게 중간에 넣습니다. 다음에 파, 요거는 이제 들깨가루입니다. 두 스푼. 들깨가루를 여기다 이제 넣고 하면은 훨씬 더 구수한 맛이 나요.
이제 요 나물은요, 국물을 너무 바짝 졸이지 마세요. 국물이 어느 정도 있을 때 마무리를 하세요. 그래야 이게 이제 나물이 촉촉하니 맛있어요. 이건 깨소금입니다. 두 스푼. 가을에 무청 이런 거 나오면 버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데쳐가지고 맛있게 해서 드셔보세요.